안녕하세요. danawa 아이디 ICHLOBE, 닉네임 에클레시아입니다. 이번에 danawa 2015 DPG 어워드에서 지식나눔상, 정보공유상, 댓글 호응상을 수상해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다나와는 2008년 2월 가입했는데 본격적인 활동은 3년 정도입니다. DPG 활동은 몸이 아파 좀 뜸하게 되어서 이번 2015년 DPG 어워드와 2016년 다이어리는 솔직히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수상자로 선정되고 다이어리도 수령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 danawa 운영자님들께도 감사드립니다. 몸이 나아진 대로 좋은 활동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나와를 이용하는 이유는요, 우리나라 최대의 종합가격 비교 사이트이기 때문이지요. 필요한 물건의 최저가를 실시간으로 검색할 수 있기 때문이고 그 신뢰성이 탁월해서 상도 여러 번 받았고 무엇보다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운영자분들의 열정이 살아있는 멋진 사이트이기 때문에 저는 다나와를 애용합니다. 병신년 새해에 danawa DPG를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과 운영자님들에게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합니다. 이상 에클레시아였습니다.